제목입니다. 생수의 강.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생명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지난주 이렇게 알티에스 동문순회 캠프가 있었고요. 월요일날. 어, 너무 놀랍게도 어, 이렇게 영접운동이 계속 어, 지교회마다 일어났고 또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화요일 집회, 수요일, 목요일은 동문 수련회를 쭉 거쳐가면서 제일 제가 잘한 게 있다면은 그렇게 바쁘게 흘러가는 속에서도 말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님의 형제들은 불신앙했을까? 그 부분이거든요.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보니까 불신앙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빨리 문제가 왔을 때 주인을 바꾸는 겁니다. 주인을 바꾸면은 하나님의 계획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우리가 늘 그렇게 응답을 잘 받으려고 하는데 응답의 기준이 보입니다. 늘 우리는 뭔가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정말 응답의 기준은 어디냐? 복음 안에서 찾아야 되는 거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는 다 이루어버렸다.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 많습니다. 또 우리 그리스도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는 성령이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그랬고요. 또 에베소 삼 장 십칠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며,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세워갑니다. 그렇게 해서 어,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가면은 오직 예수가 될 때, 어, 이보다 더 좋은 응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뭐 이렇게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실제적으로 다 지내가거든요. 그리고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어도 또 다 지내갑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이렇게 딱 바뀌기 시작하면은 이때부터는 어, 가는 곳마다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응답을 또 볼 때에 이제는 수준을 조금 높여야 되거든요.
늘 우리는 뭐냐? 부족합니다. 그렇죠. 제일 많이 부족한 게 경제입니다. 그게 또 건강도 이렇게 충분하면 되는데 건강도 사실은 좀 이렇게 안 좋고요. 또 경제도 안 좋고 또 업도 잘 안 되고 그 속에서 사람들하고의 만남도 잘 안 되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오는 여러 세대에 걸쳐가지고 증거를 주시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라는 거 있잖아요. 이 속에 들어가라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든 지혜, 보화 이런 게 지식이 다 감춰져 있느니라 이랬거든요. 지혜, 지식이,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그랬거든요. 이 응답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러면 골로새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달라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는 큰 응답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늘 헷갈리지 말고 이제부터는 응답이라고 하는 여기에 표준을 딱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늘 헷갈리니까요. 절대로 헷갈릴 이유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되면 가장 축복 속에 들어가겠냐? 저는 확신합니다. 어, 체질화되어야 되는데 이 복음이 체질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문제 오면은 늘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우리는 기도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 늘 생활화되어야 됩니다. 이십사 시 만약에 기도가 되어지면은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에 치유의 역사도 일어나고요. 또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고요. 갈 수 없는 곳을 가게 되고요. 받을 수 없는 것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봐야 될 부분이 우리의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끊임없이 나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때에 복음화가 일어납니다. 기도의 생활화, 현장의 복음화. 자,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염려할 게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계속해서 되어져 오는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니, 시간이 지나는데 자꾸 자꾸 안 되고 힘 빠지고 그리고 노력해도 안 되고 뭐 그런 우리 인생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시간이 지나면 되어지는 인생입니다. 이 축복을 찾아야 됩니다. 너무너무 우리는 사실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빨리 주인을 바꾸는 그 축복 속에 들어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질 때가 다 돼가는데요. 오늘 중요한 말씀을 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니까 명절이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우리가 주인을 바꿔가지고 여러분이 응답이라고 하는 이 정말 중요한 이 기준의 수준의 표준에 들어가게 되면은 갈급한 세대들이 보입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황폐해져 있구나 이런 걸 보게 되고요. 맞잖아요. 우리가 사실은 외모보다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편하게 있으면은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렇게 다윗을 갖다가 세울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용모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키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뭘 본다고요? 중심을 보시느니라. 그랬잖아요. 제가 뭐 이렇게 보면은 이 갈급한 세대들이요, 너무너무 황폐해가지고요, 사람들이요, 어떻게 해볼 줄 모릅니다. 오늘 삼십칠 장에 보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이게 다르게 표현하면은 뭐 갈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갈증. 틀림없습니다. 사람들이요, 힘든 이유를 잘 모릅니다. 우리에게 오가 있는 질병이 당장 와 있으면은 아, 이 질병이 어디가 와, 어디에서 왔는지 잘 모릅니다. 여러분, 어수리 해결할 수 없는 게 많습니다. 전부 이게 창세기 삼 장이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이곳이 사실은 지옥의 배경을 가지고 있고요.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는 살아가면서 계속해가지고 물고기가 물을 떠난 그 자체에서 몸부림치는 것처럼 인간의 노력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또 쉽게 말하면은 또 사단에 잡혀가지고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잘하려고 하는데 안 돼요. 그렇잖아요. 아니, 누구라도 잘하고 싶죠. 안 돼요. 그리고 공부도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공부 잘하고 싶은데 안 돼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정말 우리가 복음 속에 들어가가지고 복음 체질이 되면 됩니다. 우리 생각과 마음이 그리스도 앞에 딱 붙잡히는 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한번 보세요. 오늘 보니까 이 갈증을 어디에 쏘느냐? 그리스도 없는 데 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짐을 다 짐을 지고 늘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요. 뭔가 짐이 딱 져가 있거든요. 사단의 종노릇 하면은 우상숭배하고 정신 문제 올 때 이때부터 해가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딱 짊어지게 됩니다. 오늘 삼십칠 절에는 누구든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시라는 거 있잖아요. 아니, 뭘 마시라는 겁니까? 오늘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거기에 보니까 뭐라고 했는가 하니까 먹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네가 만약에 문을 주면은 내가 네게로 들어가서 너와 함께 이렇게 살리라 돼 있고요. 또 함께 먹으리라. 이게 뭐 굉장히 어려운 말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의 계속되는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이십오 절에 보면은 뭐라고 했는가? 기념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기념하라고. 예수님께서 떡과 잔을 설명하시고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그랬거든요. 십자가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았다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한 것을 딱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갈급한 부분이 없어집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가서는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뭐라고 했냐? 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축복을 쭉 봐야 됩니다. 왜 사람들은 갈증이 많은지, 왜 사람들은 무거운 짐을 많이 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딱 바꾸면 됩니다. 이 갈급한 세대를 가만히 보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보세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그 명절이 무슨 날인가 하니까 초막절입니다. 오늘 이 명절에 대한 부분을 쭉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초막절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말한 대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도 뭐 많이 지키잖아요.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감사절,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 이 부분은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거예요. 어, 광야 생활을 할 때를 기념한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빠져나와가지고 광야 생활을 할 때 있잖아요. 늘 성막을 중심으로 해갖고 장막들이 늘 움직여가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았거든요. 그래서 광야 생활 할 때에 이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대교회 멤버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이거 해야 됩니다. 오직. 오직이 되지 않으면 광야 생활을 갖다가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온 많은 문제들, 이 광야 생활이거든요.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는 거, 그리고 뭔가 부족한 거, 전부 광야 생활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이때에 우리에게 있는 불신앙, 그리고 염려, 이런 부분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고요. 그러면서 봐야 될 부분이 불평.
인본주의, 인간이 세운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어, 거지근성, 광야에서 이걸 없애야 되거든요. 아, 하나님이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는데도 늘 거기에서 거지거지. 왜냐니까 애굽에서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 거지 생활 했잖아요. 노예 생활. 그래서 노예 체질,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오직이라고는 이 안에 들어가 버리면 없어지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역사. 자, 이렇게 되면은 유일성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음 때문에 준 어, 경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걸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영원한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게 영원성이죠. 뭐냐? 어, 우리 때문에 우리 후대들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정말 기념비적인 그런 어, 축복을 받게 되고요. 모델적인 축복을 우리는 받게 됩니다. 예, 오늘 우리 갈급한 세대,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그것을 넘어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생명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면은 갈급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복음 가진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그 비밀을 갖다가 전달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보면은 삼십팔 절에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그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니까 그 생수를 먹으라는 겁니다. 먹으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뭐냐? 두 번째로 보면 함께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 말이거든요. 요 갈급한 세대는 에스겔 삼십칠 장이라면은 이는 에스겔 사십칠 장하고 똑같아요. 갈급한 세대. 하나님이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어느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가지고 저 골짜기를 갔는데 전부 마른 뼈다귀들인 거예요. 그래서 인자야, 이 지금 마른 뼈들을 갖다 어떻게 살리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말합니다. 이 뼈들에게 대언을 하라는 겁니다. 그때에 이 그 에스겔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기가 들어가니까 뼈가 뼈가 연결되면서 큰 군대가 됐는데요. 극히 큰 군대가 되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 들어가면 살게 됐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에는 함께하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아니 강단에서 나온 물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요. 내를 적시고요. 그 다음에 강으로 갔다가요. 나중에 바다를 저 덮어가는 겁니다. 이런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생수라고 하는 이 부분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생수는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오늘 밑에 녹아 있잖아요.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는 그 지금 말하는 생수가 흘러나오는 이 말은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랬다. 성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욥기 요, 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이곳에서 이걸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육체에, 근데 말세에 내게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너희의 어린이들은 예언하게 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되리라 그랬죠. 그러면서 봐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은 뭐냐? 함께 성령으로 함께한다. 이 말이 임마누엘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임마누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영원히 함께하리라. 그리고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장래 일을 말하리라. 자, 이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오늘 함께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는데 끊임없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그러면서 증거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 걱정할 필요 없죠. 그런데 여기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 배가 무슨 배냐는 겁니다. 이거는 그 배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배의 한 중앙에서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보면은 양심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전인격체다 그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성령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앉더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참 놀랍죠. 어, 이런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겁니다. 우리가 어떨 때는 뭐가 안 된다. 그 다음에는 또 어떨 때는 힘들다. 어떨 때는 뭐 죽겠다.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리스도를 보내가지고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축복 속으로 우리를 인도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는 그를 가르켜 그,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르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니라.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지 않았다 이 말이거든요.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난 이후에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성령 충만함을 주셨습니다. 성령 충만함. 삼십구 절. 성령 충만함이란 말은 하나님의 영이 내게 이렇게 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문제 속에서 함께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자꾸 문제 해결해 주라고 하는데 내 문제 속에 성령께서 함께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려움이 왔으면 그 어려움 위에 성령께서 함께하는 겁니다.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응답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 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십사 시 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축복이 오느냐? 문제, 그 다음에 위기, 그런 갈등들이 전부 축복을 보이는 겁니다. 자, 어, 어느 정도 되면 되겠냐? 행복하면 됩니다. 스물네 시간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게 이십사 시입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말도 안 되는데요. 진짜 내가 이십사 시 이렇게 누림이 시작되면은 문제, 사건, 위기하고 관계없이 누려지는 겁니다. 왜냐? 주인을 바꿔버리면은. 그렇죠. 여기에서 이십사 시 누림 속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문제가 해결돼야 누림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림이라고 하는 거는 좋은 옷을 입고 좋은 데 가가지고 카페 가가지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여유를 즐기고 그게 누림이 아닙니다. 문제가 그거는 그렇게 할 일 없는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복음 가지고 하면 더 아름답겠죠. 그죠? 여러분처럼. 그런데 진짜 누림은 문제와 위기와 사건이 오고 환경이 안 좋는데 내가 그걸 누려버리는 거야. 또 질병이 있는데 그 질병을 누려버리는 거야. 이때부터 해서 이십오 시에 축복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십오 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불가항력적인 응답이 오는 겁니다. 자, 이 축복을 찾아내는 겁니다. 불가항력적인 이 축복이 오는 겁니다. 불가항력적인 축복이 오면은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성취되는 겁니다. 그 축복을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불가항력적인 축복들이 계속해서 온다니까요. 불가항력적인 축복들이 나하고 관계없이 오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우리에게 어느 정도 축복하시느냐? 우리 인간이 생각, 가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시대적이고 대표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준다 이 말이에요. 자, 이 축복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한 시대 저와 여러분을 부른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너무나 이렇게 대단한 걸 우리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진짜로 한번 누려보시라니까. 아, 문제 속에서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위기 속에서 한번 누려보는 겁니다. 왜냐, 문제는 뭐라고요? 축복. 위기는 뭐라고요? 기회. 갈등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획. 이렇게 딱 되면은 축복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어, 정말 모델적인 축복, 기념비적인 축복, 이런 축복들이 계속해서 올 줄 믿습니다. 어, 이번에 쭉 이렇게 캠프를 또 보면서 어, 하나님께서 문을 여는 걸 또 보게 되고요. 그리고 계속해가지고 우리 교회의 흐름을 쭉 보니까요, 지교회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아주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심지어 청년들도 이렇게 영접 메시지하고 또 이런 훈련을 시켜보니까 벌써 사몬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굉장한 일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구나, 그게 보여져요. 올해 지나면 내년에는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구나, 이게 보여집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결론입니다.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현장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주역이 되어야 됩니다. 어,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주 마음에 와닿더라니까요. 어느 날, 어, 어느 시대에, 어, 지금 영국의 학생들이 어디로 갔냐, 유학을 프랑스로 간 겁니다. 아니, 프랑스로 갔는데 뭐가 자꾸 자꾸 티끌이 잡혀갖고 쫓겨나는 겁니다. 이래서 쫓겨나고 저래 쫓겨나고. 나중에 왕, 영국 왕에게 보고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영국 왕이 왜 우리 애들 자꾸 쫓겨오느냐, 프랑스에서. 그러니까 신하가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제대로 된 그런 학교가 없습니다. 대학교가 없다고. 막 노발대발해가지고 어, 이런 학교를 세워놓은 거야. 자, 이게 막 어마어마한 이 강물이 이렇게 막 흘러가 내려오는데 그걸 갖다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항소 같은 그런 인재를 키워놓은 거야. 그 대학이 옥스퍼드 대학입니다. 여러분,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주역으로 저와 여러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현장을 변화시키려면 꼭 해야 될 게 성령의 인도를 세밀하게 받아야 돼요. 이 성령 충만함 속에서 성령 인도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높이, 넓이, 깊이, 이 말은 정보를 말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빨리 이 부분이 돼야 돼요. 이 부분이 없이 뭔가를 일을 시작하면은 잘 안 돼요. 아니, 왜 잘 안 되지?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좀 무조건 기도하지 말고 좀 넓은 그런 걸 보고요. 그래서 깊이 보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인도를 좀 잘 받으면은 굉장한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은 부동산 이런 데 투기에 뭐 그런 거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부동산에 대한 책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왜 봤냐니까, 아니, 성도님들하고 소통이 돼야 되고 또 인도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경제책을 한 달에 한 권, 정 안 되면 두 달에 한 권이라도 읽어요.
왜냐하면 소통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작정 뭘 해서는 안 되거든요. 기도하다가 필이 꽂히면 아, 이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어떤 분들은 보면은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명함이요. 아니, 내 명함을 받았는데 가만히 있어봐. 저분이 이런 분이었지. 그러고 이걸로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다시 만난 명함을 다른 걸 줘요. <laughs> 이렇게 되면요, 곤란한 겁니다. 좀 멀리 내다보고 있잖아요. 정말 좀 멀리 내다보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준비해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또 위를 봐야 되고 아래를 봐야 되고 옆을 보라는 말은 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의 상사도 있는 것이고요. 이거는 뭐냐? 영안입니다. 이렇게. 어, 현장을 어떻게 흐름을 변화시키느냐 이러면 됩니다. 성령 충만함 속에서 성령의 인도를 세밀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굉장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이거는 시간표를 말합니다. 내가 살아왔던 그 많은 아픔 속에서 그리고 현재 내가 인도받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 것이냐. 그래야 딱 맞아 떨어져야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이런 일을 했으면은 그 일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또 다른 일을 해야 되지. 너무 다른 일을 이렇게 갑자기 하게 되면은 사람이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표를 잘 보고 성령 인도를 잘 봐야 됩니다. 현장을 변화시키는 주역, 성령 충만함 속에서 성령 인도를 잘 받을 때 가장 하나님의 역사가 강하게 될 것입니다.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현장 흐름을 바꾸는 주역이십니다. 어, 여러분은 갈급한 세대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바라고요. 또 성령께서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또 어떤 위기도 위기가 아니다. 어떤 질병도 질병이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릴 때에 에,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이십사 시 누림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시의 축복을 누리고 정말 영원한 한 시대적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또 대표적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의 회사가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는, 여러분의 현장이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갈급한 현장에 예수님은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했는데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또 성령의 그 충만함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현장을 바꾸는 그런 주역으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가문을 바꾸는 주역으로 세워주시고 또 교회를 바꾸는 주역으로 세워주시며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